이번에는 재고자산의 수량 결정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숫자 세는 방법이라는 얘기죠. 재고자산은 이제 회사에서 제일 중요한 자산이죠. 이걸 사다가 팔거나 만들어서 팔거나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숫자를 세는 방법은 실지재고조사법과 계속기록법이 있다고 하네요. 뭐 내용은 거창한데 뭐 회계를 배우지 않은 사람들도 다 장사하는 사람은 알고 있는 방식들인데 그걸 이제 표로 정리해 놓은 것 뿐이니까 상황을 좀 설명을 해볼게요. 좀 쉬운 사례로. 예, 단순하게 해서. 그럼 이제 농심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농심이 뭔지 아시죠? 라면도 신라면도 팔고 새우깡이라고 합시다. 농심에서 새우깡을 사다가 사와서 나라고 보고 이걸 사다가 파는 사람이에요. 근데 숫자 센다 그랬죠? 농심에서 차가 와서 새우깡을 내 가게 창고에다 내려놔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숫자를 세겠어요? 안 세겠어요? 그냥 놓고 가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세야지 당연히. 당연히 세겠죠? 입고가 되면 당연히 세요. 100개 또는 뭐 100박스. 매입할 때 수량을 적는 것은 너무나 상식적인 거고 누가 말 안 해도 당연히 다 세지. 입고를 받으면 다 숫자를 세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방식이 형태가 두 가지인데 어떤 사람은 성격이 뭐 A형 타입, 뭐 B형 타입 이렇게 바꿔봅시다. 타입이 약간 달라. 파는데 누구한테 팔겠어요? 소비자한테 팔겠죠. 팔 때 A형 타입의 이 사람은 물건을 팔 때 파는 개수를 계속 적습니다. 그래서 오늘 1월 1일이네요. 10개 판매했습니다. 팔 때마다 다 기록을 해. 1월 2일 날 10개 판매했습니다. 다 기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12달 내내 이렇게 다 적었대요. 응? 이거 다 적었대? 이것이 바로 거창하게 말하면 계속 기록법인 거야. 계속 기록했잖아. 기록법. 상식적인 얘기죠. 그럼 이제 1년 동안이라고 보면 얼마가 팔렸어요? 20개가 판매가 된 거예요. 자, 이게 계속 기록법이야. 그리고 나면 이 사람은 이제 12월 31일이 됐어요. 연말이 됐어요. 창고에 가보지 않아도 기말이 재고가 얼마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안 팔리고 남은 재고, 기말 재고 수량이 얼마라고 알 수 있겠어요? 아니, 사올 때 100개 적었잖아. 그죠? 내다 팔 때 열심히 적었더니 20개야. 그러면 기말 재고 수량은 얼마겠어요? 80개지. 너무나 상식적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방법이 계속 기록법이래. 창고에 가서 숫자 안 세요. 그냥 들어올 때 적었고 팔 때 적었으니까 그 뺑에 남은 거 아니야. 이게 팔린 거고. 이렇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B형 타입은 1월 1일이 됐는데 열심히 파는데 안 적어요. 뭘 귀찮게 적냐.
안 적어. 계속 안 적어. 그냥 팔고 돈만 받아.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은 이제 뭘 하냐면 12월 31일 날 창고에 가서 남은 새우깡을 세. 뭘 센다는 거야? 기말에 창고에 있는 실제 재고 수량을 파악한다는 얘기야. 창고에 들어가 다 세봐야지. 세봤더니 몇 개 남아있더라? 80개가 확인이 됐어요. 이걸 하는 거야. 이 방법을 보고 거창하게 말하면 실지 재고 또는 뭐 실제 재고 조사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맞는 말이잖아. 80개 남았다니까. 그러고 나면 남아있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은 뭘 알아낼 수 있냐면, 그럼 연도 중에 안 적었는데 이거 안 적었잖아요. 근데 얼마가 팔려나간 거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4월 때는 100개를 적었는데 내다 팔 때 안 적었다. 그런데 남은 게 80개 남았다잖아. 그럼 얼마냐? 20개가 팔렸지. 예? 당기의 판매 수량이 20개구나라고 이렇게 아는 방법이 바로 실지재고조사법이에요. 그럴싸하죠? 이거야, 이게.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럼 이렇게 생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 같으면 회사 가서 뭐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래도 회사인데 이렇게 안 적고 있다가 이렇게 숫자만 세는 건 좀 이상하지 않냐? 계속 적는 것 같아요. 이걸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방법을 잘 몰라서 그래요. 이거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보세요. 연도 중에 내다 팔 때 계속 적었잖아요. 적고 20개를 팔았어요. 이걸 적었기 때문에 이거 판매한 건 정확해요. 그런데 기말에 창고에 안 간다니까. 창고에가 쌓여 있는데 숫자를 안 세버려. 근데 진짜 80개인지 79개인지 모르잖아. 안 그래요? 그래서 이 방법은 안 센다는 거야. 그래서 현실에서는 연도 중에 계속 기록을 하고 기말이 되면 실제 재고를 조사해야 돼요. 가서 세봐야지. 예? 이해되셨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다 같이 쓰는 거예요. 뭐 일부 서적에서는 이걸 뭐 혼합법이라고 하는데, 진짜 이제 창고에 가서 실제 재고를 파악했더니 실제 재고의 숫자가 79개밖에 안 돼요. 이렇게? 그럼 뭘 알아낼 수 있냐면, 정말 팔려나간 건 20개가 맞는데 창고에 세봤더니 79개밖에 안 되네. 그럼 지금 하나가 어디 날아갔죠? 한 개. 이걸 이제 감모라고 합니다. 감모된 수량을 파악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요건 안 적어버렸기 때문에 창고에 가서 79개가 남은 걸 확인하면 그냥 팔렸겠지라고 보는 거고 어디로 없어진지를 못 알아내는 거야. 그래서 연도 중에는 계속 기록을 하고 기말에 실제 재고를 파악해서 숫자를 센 다음에 장부상 수량하고 비교해. 이건 지금 장부상이에요.
장부상 수량을 파악해서 둘 벌어진 차이 감모량을 알아내서 금액으로 바꿔가지고 이 감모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현실에서 쓰는 방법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실지재고 조사법의 계산식을 보면 지금 이걸 그대로 적은 거야. 근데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고 남은 이 물건이 올해 남은 물건은 내년으로 보면 이제 기초 재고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작을 할 때 기초 재고가 만약에 기초에 안 팔리고 남은 게 10개 정도 있다고 가정을 하고 출발을 하면, 계산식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첫 번째 계속기록법의 식을 보면 얼마 있어요? 기초재고 있잖아요. 여기다 적어볼게. 계속기록법이야. 계속. 식이 그렇게 써 있는 거야. 자, 기초재고가 있고요. 몇 개? 10개. 그 다음에 당기에 매입한 게 있죠. 당기 매입 몇 개 있어요? 100개. 이게 이제 판매 가능한 수량인 거죠. 그런데 팔았잖아. 자, 판매 수량을 적배. 판매 수량이 몇 개냐? 20개 팔았다고 열심히 적었잖아요. 그러면 남아있는 게 뭐야? 이게 기말 재고지. 기말 재고 수량. 여기로 보면 110개니까 80개, 90개가 기말 재고다. 이렇게 아는 방식이 이 실지 재고 조사법의 계산식이에요. 여기 써 있잖아. 기초 재고 수량, 단기 매입 수량에서 기말의 계속 기록법부터 봅시다. 밑에 거. 기초 재고 수량, 단기 매입 수량, 단기 판매 수량을 뺀 게 기말 재고 수량이다. 이렇게 보는 방법. 지금 이거잖아, 이거. 이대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실지재고 조사법 볼게요. 실지재고 조사법은 앞엔 똑같아요. 기초에 있는 물건의 개수, 당기에 사올 때 적는 건 당연한 거예요. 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 자, 그리고 나서 뭘 계산해서 찾아봤어요? 실제 재고를 파악했잖아. 80개가 기말 재고를 파악했더니 80개야. 그러면 이걸 통해서 뭘 알아낼 수 있어요? 당기 중에 판매된 수량을 알아낼 수 있는 거야. 110개에서 80개 남았다니까 판매 수량은 30개입니다. 라고 알아내는 방법. 식 볼게요. 실지재고 조사법 식 보면 기초재고 10개, 단기 매입 수량 더해가지고 기말에 실제 재고 수량을 뺐더니 이게 판매 수량이다. 요게 지금 거기 적혀있는 계산식이에요. 뭐 그런 걸 물어보지는 않습니다. 상식적인 거잖아요. 거기 이제 예제를 한번 봅시다. 지금 이대로만 적으면 되는 거니까 일단 실지재고 조사법의 예제 보면 판매 수량 찾으래. 여기 저 앞에 다 하면 되잖아요. 그럼 이제 일단 기초 재고를 더해야 되겠죠. 기초가 몇 개 있냐면 200개야. 기초가 200개 있고 그럼 당기 중에 사온 걸 다 더하면 되잖아. 입고가 3월 3일에 300개가 들어왔고요. 당기 매입한 거 다 할게요. 당기 매입이 3월 3일에 300개 들어왔고 그 다음에 실지재고 조사법이니까 출고할 때 안 적었잖아요. 물음표죠 있잖아. 입고 또 300개 들어왔어.
이게 이제 판매 가능한 수량이죠. 600, 800개네요. 800개인데 기말에 실제 재고를 조사했더니 180개가 남아있어. 그럼 800에서 180개 뺀 게 뭐야? 이게 판매된 수량 아니냐. 620개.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실질재고조사법. 다음 페이지 보시면 계속기록법에서 기말 재고 수량 파악하래. 요거 물어보는 거죠. 기말 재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기초 재고 몇 개 있는데요. 기초 재고가 200개 있고요. 그 다음에 당기 중에 매입한 게 몇 개입니까? 입고 300개. 그리고 얘는 이제 출고를 적죠. 계속 기록했으니까. 300개 들어왔고 또 한 번 300개가 들어왔어요. 이거 똑같죠? 그래서 6, 7, 800개인데 이게 판매 가능한 수량인데 판매된 수량을 적었잖아. 몇 개 판매했습니까? 수량을 적었더니 8월 8일과 11월 11일에 400개, 200개에서 600개를 판매했습니다. 그럼 몇 개 남았겠어? 800개에서 600개 팔았으면 200개가 기말 재고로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런데 이번에 자, 기말에 실제 재고 조사했더니 실제 재고량, 이건 장부상 숫자고 실제 장부상에는 숫자가 200개가 남는 게 맞고 숫자 안 세봤으니까 실사를 했으니까 실제 재고 조사를 했더니 180개밖에 없대. 그럼 이 나머지 20개가 뭐야? 감모된 수량이죠. 누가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쥐가 갉아먹었을 수도 있고 내 아들이 먹었을 수도 있고 이걸 알아내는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